임신상이래. 그래서 와, 이런 것도 있나?
임신상, 임신한 것 같은 느낌 이런 거 알아채는 건 정말로 가능합니다. 임신을 하게 되는 순간부터 여성의 몸은 엄청난 호르몬의 변화가 생기는데 그 중에 하나가 프로제스테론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있거든요. 부종을 만들어요. 그리고 나중에 출산을 할 때 수많은 그 양수와 출혈을 감당을 해야 됐기 때문에 우리의 신체를 그거에 대비해서 물을 많이 품고 있게끔 변화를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죠. 부종이 얼굴 피부에도 나타나니까 그야말로 오리지널 물광이 되는 거거든요. Pregnancy glow라고 하기도 하고요. 외에도 임신하기 전에는 조금 예민할 수도 있고 긴장감이 도는 상태로 지냈다라고 하면 임신 후에는 또 너무 편안하고 좋아 보인다. 저는 모르겠는데 그런 평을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얼굴에는 광이 돌고 차분하고 평온하고 좋아 보일 때 또 임신했어? 이런 얘기를 들으시게 되는 경우가 분명히 다른 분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